2021 2학기 중간고사 신서고 22번 문제입니다. 그림은 과거 30년 동안 대기 중 이산화탄소의 농도 변화를 나타낸 것이다. 자, 볼게요. 1960년대부터 해서 90년대까지 30년 동안 CO2 농도가 꾸준히 좀 늘고 있죠. 이렇게. 그죠? 우상향하는 그래프네. 됐죠? 그 다음에 좀 확대해 봤더니 겨울철이 더 높고요. 여름이 좀 더 낮네. 수업 시간 설명했습니다. 특히 겨울에 더 높은 이유는 겨울에 난방, 그죠? 뭐 화석연료의 연소 이런 거 있죠. 그 다음에 광합성을 좀 적게 하죠. 됐죠? 식물이 잘 못 사니까 아무래도. 됐죠? 여름에는 광합성을 많이 하죠. CO2를 많이 흡수하지. 대기 CO2가 적겠죠. 될까요? 그렇게 갑시다. 기억번에 이산화탄소의 농도가 대체로 증가한다. 그렇죠. 그렇죠. 자, 그 다음 여름철이 겨울철보다 CO2 이산화탄소의 농도가 높다? 겨울이 더 높죠. 겨울이 위쪽, 여름이 아래쪽. 그죠? 겨울이 더 높습니다. 틀렸고요. 디귿번에 이 기간 동안 연평균 기온? 자, 연평균 기온은요, CO2랑 상관있죠. CO2가 많아질수록 온실효과가 심해져서 지구온난화가 발생하죠. 평균 기온이 올라가는 거죠. 올라가는 거죠. 그죠? 맞는 말이죠? 정답은 기역 디귿 되겠죠? 2021 2학기 중간고사 신서고 22번 문제의 정답은 기역과 디귿이 맞습니다.